최근 일드맥스사의 ETF들이 주배당으로 전환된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. ulty가 주배당으로 전환되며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만큼 긍정적인 방향으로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일드맥스 N년차인 저 SO배당은 어떻게 바라보는지 생각을 공유드리며 일드맥스 신규 상품이 나오거나 큰 변화가 있는 경우 어떻게 대처하면 좋은지 제 경험을 나눠보겠습니다. 그 전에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97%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지 않으시고 시청해주시고 계십니다. 아무래도 초보 유튜버다 보니 욕심이 나는 것은 사실입니다. 매번 구독과 좋아요를 요청드려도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제 의견을 드리기 전에 일드맥스 기본 상품들이 어떤 것을 추종하고 움직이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일드맥스의 극히 일부 ETF를 제외하고 쉽게 이야기하면 YMAX, ulty처럼 여러 종목을 추종하는 그룹 1과 TSLY, NVDY, CONY 등 개별 종목을 추종하는 그룹 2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그룹 1과 2는 분산투자, 집중투자로 나누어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일드맥스 상품 중 TSLY로 일드맥스 ETF에 입문했고 마구잡이로 투자했지만 꽤 오래 보유하였습니다. 하지만 전량 매도 시에 주가도 많이 하락했고 받은 세후 배당으로도 하락한 주가를 전부 채워주지 못했습니다. 이후 YMAX를 매수하기 시작하였고 ulty가 출시되며 월배당인 시절부터 투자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얼마 정도의 시간이 지난 후 ulty가 주배당으로 전환되었고 지켜보다가 YMAX를 전량 매도한 뒤 전부 ulty를 매수하였습니다. 다행히 YMAX 매도 시에는 주가 손실보다 세후 배당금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. 이렇게 보면 제 일드맥스 ETF 투자 종목의 현황이 집중 투자에서 분산 투자로, 월배당에서 주배당으로 자연스럽게 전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전환된 것에는 제 성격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ulty가 월배당에서 주배당으로 전환되며 제가 실제로 느낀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. 바로 배당락 완충작용입니다. 사실 초고배당 ETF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배당락 시점의 주가 흐름 상태입니다. ulty로 예를 들면 ulty는 25년 3월 첫째 주 전까지는 월배당을 지급하였습니다. 이때까지는 운용 성적이 정말 처참했습니다. 주가도 정신없이 하락하는데 매월 지급해주는 초고배당으로 인해 그 하락 속도는 더욱 빨랐고 당연히 회복도 온전히 해내지 못했습니다. 이 ulty가 주배당으로 전환 후 운용이 비교적 안정되며 주가 상승기를 갖기도 했습니다. 이때는 배당락을 받아도 주가에 큰 타격이 없었습니다. 월마다 받던 배당을 주로 분리하여 주니 상대적으로 금액이 적어져서 그만큼 배당락이 줄어들고 다음 배당락일까지 그 사이에 주가를 회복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. 현재도 어느 정도는 동일하게 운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.
모두가 아시다시피 50% 하락 후 50%가 다시 상승해도 원래의 주가로 되돌아가지 않습니다. 100에서 50%를 뺄 때는 100을 기준으로 하지만 다시 50%가 상승할 땐 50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입니다. 더불어서 커버드콜의 경우 당연하게 일정 상방이 막혀있기 때문에 하락폭이 크면 클수록 복구는 더욱 어렵게 됩니다. 그렇기에 제 경험과 생각으로는 월배당에서 주배당으로 전환되면 이전보다는 훨씬 안정적으로 운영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 물론 그룹 E ETF의 경우 단일 종목을 추종하기에 그 종목이 하락하는 경우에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일드맥스에서 기존 ETF에 큰 변화가 생기거나 새로운 ETF가 출시되는 경우에 알고 계시면 좋을 부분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바로 그 즉시 매수하지 않는 것입니다. 대부분 2, 3개월 정도는 반드시 지켜보아야 합니다. 시간을 내어 일드맥스 종목을 한번 둘러보시면 출시 후 2, 3개월 정도, 길면 6개월 정도까지 주가의 변동이 유난히 심하고 배당금이 초반에 비해서 줄어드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 경험상 일정 기간이 지나면 배당금을 조정하면서 비교적 예측 가능한 흐름으로 진입하게 되더라고요. 그렇기에 큰 변화나 신규 ETF에 바로 진입하는 것보다 2, 3개월 기다린 뒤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꼭 진입하고 싶으시다면 정찰주를 넣으시거나 긴 텀으로 분할 매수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일드맥스 N년차 투자자가 말씀드리는 일드맥스 주배당 전환에 대한 의견과 신규 ETF 진입 시 팁을 나누어 보았습니다. 사실 오늘의 내용들이 수치상으로 존재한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몇 년간 투자하며 느꼈던 부분들을 나누어 보았습니다. 그저 한 투자자의 투자 경험, 사례 정도로 보시면서 제 투자 경험과 자신의 투자 경험을 비교해 보시면서 보완해 나가는 부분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투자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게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한 점이나 제 영상을 통해 보고 싶으신 내용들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을 통해 남겨주세요. 최대한 자세하게 남겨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우리의 투자 여정들을 지켜나갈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소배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